어떤 분들이 이제 소변줄을 달고 이제 생활을 하다가 너무 불편하니까 그 소변줄 앞에 달려 있으니까 자꾸 그냥 빼버렸대요. 그 후로 이제 응급실을 가셨어요.
예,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위험한데요.
왜냐면 저희가 전립선 보는 병원으로서 요즘 이제 오줌이 안 나오고 배가 계속 빵빵해지고 결국 가까운 응급실 가서 소변을 뺐다.
예.
소변을 빼는 게 요도 카테타라고 하는데 그거를 사용하게 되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걱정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 내가 큰 병에 걸린 것 같다라고 해서 달려왔는데 소변 안 나오면은 그 요도 카테타를 사용하면 지금 큰 병인가요, 원장님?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흔히 소변줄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요도 카테터인데, 소변이 나오지 않을 때는 무조건 삽입하는 기구고요. 가장 간단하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병의 위중도를 따지는 건 아니고 치료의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요도 카테타는 언제 주로 사용하나요? 사용을 잘 안 하죠, 원장님?
일단은 소변이 안 나온다는 걸 기준으로 하는데요.
안 나온다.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 전립선 비대증이 너무 심한데 약도 안 먹고 방치해서 소변이 안 나오는 경우에 많이 삽입을 하고요. 그리고 주로는 전립선 수술하고 나서 붓기 때문에 소변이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때 소변을 배출하는 기본적인 이유가 있고, 두 번째로는 출혈이 발생했을 경우에 빨리 피를 밖으로 내보내서 안에서 쌓이거나 굳지 않게 하는 역할도 하고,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걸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방광이 많이 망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게 사실인가요?
사람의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요도 카테터는 방광을 호전시키면 호전시켰지 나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아, 네네.
우리가 방광에 소변이 남게 되면은 절대로 좋을 게 없거든요. 그런데 카테터를 끼워서 소변을 배출하게 되면은 방광은 다시 회복하는 기간이 됩니다.
음,
우리가 어떤 몸의 피로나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쉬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방광도 쉬어야지 낫기 때문에 이 카테터가 그런 어떤 휴식을 주는 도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장기간 카테터를 보유할 경우에 방광이 나빠진다는 인식은 뭐냐면, 정말 위중한 병에 걸리신 분들이 침상에서 이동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소변줄을 낄 수밖에 없는데 화장실을 못 가니까, 그럴 경우에는 1년, 2년 뭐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카테터를 이용해서 세균이 감염이 되거나 아니면은 그 카테터 주변으로 결석이라든지 염증이 자꾸 반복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방광이 망가질 수는 있겠지만, 전립선 비대증에 의해서 카테터를 껴야 된다 그러면 카테터를 끼는 게 무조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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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원장님은 뭐 많이 환자분들 다뤄보셨으니까 이게 정말 아플까요?
당연히 아프겠죠.
어.
왜냐면은 이제 평소에는 점막이 완벽하게 닫혀있는 닫힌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걸 억지로 구멍을 만들어 가지고 그쪽에 통로를 연결한다고 생각하면은 안 아플 수는 없습니다. 특히나 남성은 사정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신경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는 부위가 또 이 성기이기 때문에 통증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은 뭐 그렇게 심하진 않고, 또 그마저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호전돼 가지고 아예 소변줄을 끼고 있을 때 본인도 모르게 소변을 보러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뭐 익숙해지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음, 음, 음.
잠깐 뺐다가 넣을 때는 괜찮은데 이게 장기적으로 계속 들어가 있으면 환자분들이 좀 많이 불편해 하거든요.
예.
좀 불편한 이유가 좀 따로 있을까요?
이물감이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있지만 카테터 안에 작은 풍선이 있는데 이게 방광 점막에 계속 닿아 있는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막에서는 뭔가 들어왔기 <laughs> 때문에 빨리 내보내고 싶어서 자꾸 또 불편감을 더 느끼게 하는 그런 또 부작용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예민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넣어놨다가 뺄 때는 크게 불편함은 없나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방광에 풍선이 고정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제거하고 조심스럽게 빼낸다 그러면은 빼낼 때는 뭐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갑자기 생각났는데 예전에 어떤 분들이 이제 소변줄을 달고 이제 생활을 하다가 너무 불편하니까 그 소변줄 앞에 달려 있으니까 자꾸 그냥 빼버렸대요. 너무 불편해서 뺐는데 그 후로 이제 응급실을 가셨어요.
예.
근데 이걸 갑자기 환자분이 그냥 힘들다고 그냥 잡아 당겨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위험한데요. 왜 그러냐면은 보통 요도 카테터는 우리가 한 5cc 정도의 물을 채워서 방광 경부에 걸려가지고 빠져나오지 않게 하는데, 전립선 수술하고 나서 만드는 이 카테터의 두께는 훨씬 큽니다. 뭐 20, 많게는 30cc까지도 채우는데 30cc면은 거의 제 주먹의 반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당겼을 경우에 요도 점막에 파열이 일어나면은 이게 회복 불가능한 경우나 아니면 회복이 되더라도 정말로 소변이 배출이 안 될 정도로 어떤 협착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평생 그 불편함을 갖고 살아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본인이 절대 빼면 안 된다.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큰일 나죠. 소변 나는 구멍이 요거 손가락보다 작은데 안에는 원장님 주먹 반만한 게 들어가는데 잡아당기면 우와, 엄청나게 큰 손상이 오기 때문에 불편하다고 잡아당기면 더 큰 불편함이 오니까 절대 절대 잡아당기면 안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요. 예,
불편하시면 병원에 와서 원장님이랑 상의하시고 이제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